당진신문은 여론조사 전문기관 리서치뷰에 의뢰해 9월 25일과 26일 이틀간 만 18세 이상 당진시민 1000명을 대상으로 정당 지지도와 여야 적합 후보자에 대한 여론을 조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후보 적합도 여론조사 결과 김기재 현 당진시 의원과 김명선 현 충남도의회 의장이 치열한 선두 다툼을 펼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당진시장 후보 적합도에서는 오성환 전 당진시 경제산업국장이 21.7%로 선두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정당 후보 지지도는 국민의힘 후보가 46.2%로 1위를, 이어 더불어민주당 후보 37.6%, 무소속 후보 4.9% 순이었습니다. 민주당은 30대에서 높은 지지율을, 국민의힘은 18세부터 20대, 50대와 60대 이상에서 우위를 보였습니다. 특히 민주당의 지지층이라 여겨졌던 18세부터 20대 남성 그룹에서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36.8%포인트나 크게 앞섰습니다. 한편 당진 시민들이 생각하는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는 환경 문제가 28.3%로 1위를, 이어 일자리와 보건, 의료, 교통, 교육, 주거 문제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주민이 주인이다 릴레이 인터뷰, 신현엽 우강면 주민자치회장을 만나봤습니다. 신 회장은 올해 주민자치회 사업으로 우강면의 대표 명소인 소들쉼터 공원화 등 총 9개 사업을 선정했는데요. 최근 우강면 소들섬 철탑과 관련해서는 원만한 갈등 해결이 필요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우강면의 또 다른 고민으로는 심각한 고령화로 문제가 심각해 해결 방안 마련에 주민들이 동참해 주길 바란다고 부탁했습니다. 이 밖에 신 회장은 행정복지센터 인근에 주민을 위한 쉼터를 마련했다며 주민들이 잠시 들러 쉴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 신 회장은 우강면을 위한 사업에 적극 참여해 주민자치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이르면 11월부터 지원금을 받지 못했던 당진 시민들은 12만 5천 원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달 충남도는 도내 14개 시군의 모든 도민들에게 상생국민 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지만 당진시만 반대 입장을 고수해 논란이 됐는데요. 김홍장 시장은 브리핑을 통해 당진시는 보편적 지원으로 선회하기보다 효과적이고 거시적인 정책을 수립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판단했다며 대신 당진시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경제적 지원을 두텁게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당진 시민들의 질타가 이어졌고 충남도 안전정책과 관계자는 당진 시민도 도민이기에 당진만 매칭 조건 없이 12만 5천 원을 지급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당진시 의회도 지원금과 관련해 전 시민 지급을 위한 기자회견을 열고 이의 신청 건수가 30만 건을 육박할 정도로 시민들이 지급 기준의 불공정을 지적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블랙박스와 CCTV가 널리 보급됐지만 일명 주차장 뺑소니 사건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물피도주 처벌이 지나치게 가볍기 때문이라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인데요. 당진경찰서에 따르면 물피도주 신고 건수는 2020년 515건, 2021년 1월부터 9월 1일까지 442건에 달합니다. 지난 2017년 6월 개정된 도로교통법에 따르면 주정차된 차량을 파손하고 사후 조치를 하지 않고 현장을 떠나는 경우 가해자에게 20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태료와 25점의 벌점이 부여됩니다. 당진경찰서 교통사고조사계 관계자는 물피도주 관련 신고는 가해 차량을 적발하기 어렵고 사건 관계를 두고 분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며 사후 처리 없이 현장을 이탈하는 행위는 명백한 범법 행위로 운전자들의 정확한 인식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당진 축협 사료 공장이 송악읍 가항리로 이전을 앞둔 가운데 가항리 2반이 사료 공장의 환경시설을 비롯한 감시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지난 4월 당진축산농협은 송악읍 가항리 36-3번지 야산으로 이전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하지만 인근에 거주하는 가항리 2반은 사업 설명회 개최 과정에서의 문제점과 환경 문제를 우려하며 반대 입장을 내놨습니다. 주민들이 제기한 문제점으로는 부지 선정에 대한 당진시의 답변 부재, 주민들의 동의 여부 불확실, 지역발전 시설로 포장된 점, 경일대 이전 사업과의 충돌 등입니다.
가학리 주민들은 환경 문제 발생 시 해결 방안과 보상 여부에 대해서도 공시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당진축협 관계자는 2019년 두 차례 설명회를 진행했으며 경일대 이전과 관련해서는 당진축협이 먼저 신청한 경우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현재 지난 2월부터 공장 진입로 교량 설치 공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사료 공장은 내년 9월 완공될 예정입니다. 당진 항만 관광공사의 태양광 발전 사업이 보류됐습니다. 당진시 도시계획조례 제19조 별표 1의 2에 따르면 개발 행위별 검토사항 가, 건축물의 건축 및 공작물의 설치 발전시설 허가 기준에서 도로 및 관광지로부터 200m 이내에 입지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당진 항만공사는 사업장과 도로 간격을 200m 분리해야 하는데요. 그럴 경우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할 수 있는 부지 면적이 좁아져 당진시 의회는 사업성이 부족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당진 항만 관광공사 관계자는 원래 장소에서 태양광 사업을 하기는 어렵다고 판단하고 있으며 내부적으로 다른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당진신문 탐방 코너입니다. 온나무와 한약재를 넣고 푹 끓여낸 오딱 백숙은 은은한 옷향과 개운하면서도 진한 국물 맛을 자랑하는데요. 옷은 국물에 기름기를 잡아주기 때문에 한번 오딱을 맛본 사람은 다시 찾게 된다고 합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옷은 살균 효과가 뛰어나고 어혈과 노폐물 제거, 피로 회복 등에 탁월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밤나무집은 오딱 전문점으로 운영 11년째를 맞는 이보연, 김윤희 대표는 질 좋은 온나무를 직접 채취하러 다니는 등 운영에 한층 노하우와 여유가 생겼다고 합니다. 이 대표와 김 대표는 밤나무집을 당진의 맛집으로 인정해 가게를 찾아주는 손님들에게 깊이 감사하다며 앞으로도 기대와 신뢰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당진신문 사람들입니다. 지난달 15일 열린 제1회 로봇축구대회에서 북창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이 우승을 차지했다고 하는데요. 북창초 김승희 교사는 당진교육청의 지원 아래 학생들이 최고의 장비로 교육받을 수 있었다며 우승에는 학생들과 김선아 강사 등 참여자들의 적극적인 노력과 수준 높은 코딩 수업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 김승희 교사는 코딩은 디지털 세상을 살아가는 기본 상식으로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기본이 되는 창의력과 논리적 사고, 문제 해결 능력 등을 기르고 융합 인재로 성장하는 데 꼭 필요한 지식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우리 동네 이장 발언대 전석호 대호지면 출포리 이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산줄기가 바닷가를 향해 날개처럼 길게 뻗어 있어 이름 지어졌다는 출포리 마을은 현재 161명의 주민이 살고 있는데요. 이장직을 맡은 지 2년째인 전석호 이장은 지난해 우리 마을 사랑 운동에서 출포리가 1등을 차지했다며 시상금으로 마을 회관을 정비하고 유채꽃과 코스모스를 심는 등 환경 정비에 사용할 계획이라고 들뜬 마음을 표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낚시객들이 버리고 간 쓰레기들로 환경이 오염되고 주차로 인한 분쟁도 발생하고 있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라는데요. 전 이장은 주민들은 생업인 농사를 짓기도 모자란 시간에 환경을 지키느라 이중고를 겪고 있다며 주민자치와 당진시가 적극적인 해결 방안을 마련해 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국가어항인 당진 장고항에 더 많은 대형 선박의 접안을 가능하게 할 수 있도록 준설을 늘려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보고회 자료에 따르면 장고항 개발 계획도에는 휴식부두와 양육부두, 차도선과 어선부두, 그리고 박지 준설이 있습니다. 주민들은 차도선과 어선부두의 짧은 길이와 박지 준설의 길이를 지적했는데요. 박지 준설이 얕게 준설될 경우 바닷물이 빠지면 10톤급 이상의 배들의 입출 항로 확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김기용 장고항 어촌계장은 장고항이 국가어항으로 제 역할을 해내기 위해서는 수심을 더 깊게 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대산지방해양수산청 관계자는 수심과 관련해서는 수요 예측이 있어야 추진할 수 있다며 주민들을 비롯한 관계기관의 의견을 취합해 환경부에 협의 요청을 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의회 소식입니다. 조상현 의원의 당진시 공용차량의 공익활동 지원에 관한 조례는 당진시에서 보유하고 있는 16인승 이상의 중대형 공용차량을 공익적 차원에서 필요한 경우 사용할 수 있도록 해 예산 낭비를 멈추고 당진시의 위상을 높이고자 발의한 조례입니다. 조례의 핵심은 차량을 공익적인 활동에 지원 시 범위와 대상을 규정하는 데 있으며 당진시의 지방 보조금이 지원되는 단체나 사업입니다. 차량이 필요한 단체는 10일 전 담당 부서나 직속기관, 사업소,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와 의회 사무국 등에서 배차를 신청할 수 있으며 당진시는 5일 전 배차를 하거나 거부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운전자와 차량의 유류까지 포함해 배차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당진 예술인 프로젝트 31번째 시간입니다. 국호정 서양화 작가와 만나봅니다. 국호정 작가는 우연히 거미줄을 그린 후 다양한 감정을 표현해낸 것 같았다며 극사실주의 그림이 주는 아쉬움을 거미줄을 통해 특별함으로 채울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작품 도시의 고독은 화려함 속에서 느낄 수 있는 황량함과 허무함을 거미줄로 표현해 비구상적 이미지를 담아냈습니다. 이처럼 거미줄은 작가의 다양한 감정과 사회적인 시선을 강조하는 매개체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호정 작가는 작품을 통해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자기성찰의 과정으로 여기고 작품 활동에 더욱 매진할 계획입니다. 당진시 신평면 음섬포구 일원에 조성되는 해양 레저시설 항만 친수시설의 밑그림이 공개됐습니다. 음섬포구 항만 친수시설은 공유수면의 약 12만 평 규모로 오는 2025년까지 매립을 마친 후 항만 친수시설 조성에 착공해 2030년까지 준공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해 현재 음섬포구 일원에 추진되고 있는 북당진, 신탕정 간 송전탑 건설을 두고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사단법인 당진해양발전협의회 김현기 위원장은 관광지에 철탑이 세워지면 미관상에도 좋지 않을 뿐 아니라 누구든 방문을 꺼려할 것이라고 지적하고 이에 당진시 김홍장 시장은 지중화 방안을 계속 협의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 밖에 항만 친수시설을 찾는 수요와 주차장 구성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 교통사고 예방 대책 등을 마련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